비둘기는 뭘 먹고 있는 걸까? 아무리 봐도 그냥 시멘트 바닥뿐이다. 도대체 뭐가 있길래 그렇게 열심히 쪼아대는 건지 도통 알 수가 없다. 둠칫둠칫 한 번에 바닥 한 번, 또다시 둠칫거리다가 바닥 한 번. 묘하게 리드미컬한 동작을 반복한다. 혹시 경건한 의식 같은 게 아닐까? 삼보일배 같은 건 말이다. 종교적인 의식을 치르기엔 다소 흐리멍텅해 보이지만 혹시 모른다. 비둘기의 신을 현세에 소환하기 위한 각고의 노력일지도. 사람들에게는 보이지 않는 무언가를 먹고 있는 것은 아닐까. 새들이 자기장을 보고 느끼는 것처럼 그 비슷한 무언가를 쪼아대고 있는 것이다. 우리가 보기에는 아무것도 없지만 실제로는 배부른 식사를 하는 중인 것이다. 혹시 모를 싸움을 대비한 목 근육 강화 훈련일 수도 있겠다. 더 이상 날고 싶지 않은, 아니 날개를 사용할 의지가 없는 비둘기는 세대를 거듭할수록 서서히 날개의 힘을 잃고 있다. 때문에 힘든 공중전보다는 땅에서 펼치는 부리복싱을 훨씬 더 선호하게 된 것이다. 그렇게 부리복싱을 대비한 섀도우 훈련은 아닐지. 그것도 아니라면 그냥 하는 것이다. 만물의 영장이라는 인간도 옆 사람이 하니까 이유도 모른 채 따라하고 있는 일이 한두 가지 정도는 있지 않은가. 비둘기도 마찬가지다. 그냥 관습으로 굳어진 일을 이유도 모른 채 답습하고 있는 것일지도 모른다. 사실이 어떻건 간에 비둘기는 여전히 묘한 리듬으로 둠칫거리고 있을 뿐이다. 마지막으로 빠질 대로 빠져버린 비둘기들에게 엄중 경고한다. 비둘기야, 너네 왜 길 안 비키냐? 아무리 시대가 좋아졌다고 해도 너네 조류 아니야?
도시생활 한다고 뭐 본능이고 뭐고 없다 이거야? 편하게 있는 거 좋아. 좋은데 지킬 건 좀 지키자 이 말이야. 조류답게 사람이 지나가면 길도 좀 비켜주고 무서운 척이라도 좀 하고 말이야. 아, 그리고 날씨도 풀렸는데 깃털 정리도 좀 하고 일광건조도 싹 시키고. 어? 내가 쉬지 말라는 게 아니야. 최소한 지킬 것만 딱 지키자 이 말이야. 너네도 알지? 나 할 것만 잘하면 터치 없는 거. 아, 그리고 오바이트 청소 담당 누구야? 아까 보니까 더럽더라. 다시 하고 검사받을 수 있도록. 이상.